이건 뭐야? 급하게 만든 도네요?
너 이름이 뭔데?
울트라.
이거 봐, 귀엽지? 뚱이. 이거는 푸들이야, 푸들.
님들 세팅이 좀 미숙할 수 있어요? 버추얼하고 이게 영도 처음이야. 애초에 내가 영도를 많이 안해. 방송 시작하고 2년이 넘는데 드디어 세 번째예요. <laughs> 이런 스트리머가 어딨어. 그진 3년을 눈앞에 두고서 영도 세 번 했다는 게 <laughs> 뭐야 이거.
네 홍차에 독을 탔어. 뭐라고?
안돼. 오, 야, 자막이 안 보이잖아. 야! 안 보인다고!
이거
아! 야메로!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검색해봐. 유튜브 프리미엄이 돼있는 계정으로 하라 했는데? 나 유튜브 프리미엄인데? 나 이미 유튜브 프리미엄이야! 꼬박꼬박 돈 내고 있어! 어이가 없네? 기간 안 끝났어. 갱신했어! 아니 뭐야.
넘어가자.
あなたの本茶に毒を断ったんです。何？
일본어 왜 이렇게 잘해?
この개새끼!
<laughs>
네 홍차에 독을 탔어.
개새끼가 왜 나와?
에? 왜요? 아, 리뷰 이벤트 하신다 하셔가지고. 아, 리뷰 이벤트. 아, 맞다, 맞다. 아, 리뷰 꼭 쓸게요.
독을 탔는데 리뷰를 왜 써? <laughs> 뒤졌잖아.
아, 이래놓고 쓰는 새끼 한 명도 없다니까.
못 쓰잖아 너 때문에!
네 홍차에 독을 탔어.
<laughs>
네 홍차에 독을 탔어. 그만 타! 그만 타, 미친놈아! 그만 타라고! 너 이거 뇌절이야, 알아? 이딴 게 무슨 로맨스 판타지에 들어가. 이거 범죄야, 범죄. 미친 새끼. 왜 그래? 인생이 왜 그래? 어? 아유, 허구한 날 독을 차고 처앉아서 할 짓거리가 없으니까 미친놈이 비겁질을 해요. 비겁질을. 네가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. 에이, 새끼. 얘는 그냥 조용히 살아라. 저 또 내 눈에 띄면 그냥 죽여야지 저거. 에휴, 또.
사실 이거는 저는 안 팔려고 했어요. 제가 가지려고 했어요.
아, 진짜요?
가지려고 했다고요?
이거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
당연하죠.
누구한테 사용하셨어요 이거?
이제 제 주변에 가까운 모든 사람들한테는 최대한 쓰려고 하고 있는데.
아, 저 하야테님이랑 손절할게요.
나도 합방했잖아.
이거를
나도 더 사용 당하는 거야?
그쵸. 제 인맥에 있는 사람들 중에 막 회장님도 계시고 어디 막 시장님도 계시고 막 어디 CEO 막 연예인들 다 있는데.
사이코패스 새끼 아니야?
아, 진짜요? 아니 몇 명한테 사용하신 거예요?
셀 수가 없죠 아무래도.
아, 셀 수가 없.
나한테 친하게 지내자고 연락처 주시더니.
고마운 줄 알아.
하야테님 죄송합니다.
저도 죄송합니다. 그 후로 연락 한 번도 안 돼서 죄송합니다. 서로 안 하고 있던 거지만 아무튼요. 아무튼 뭔가 죄송해진 것 같습니다.
넘어가자.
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하다 보면 결코 죽지 않습니다. 기적은 일어나고 자신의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10년 아니라 100년에도 공무원 되기 힘든 새끼들 지적인 수준 가진 애들 많다고. 니는 안 된다는 거야.
야, 왜 흑화했어?
수험생 커뮤니티에 보면 이 새끼들 대가리 빨간 새끼들 14급 15급 공무원 하면 딱 맞은 새끼들 보면은 성적 지가 안 해놓고 씨발 필기노트 봤는데 오늘 내 카페 그런 글이 있었어. 필기노트 봤는데 30점 나왔대.
아니 대체 무슨 일을 겪으셨던 겁니까?
이 씨.
선 넘는 혜택 로카카.
개뿔! 아니 그러네 나. 아. <laughs>
뭐야 이 히키코모리는?
저기 같이 찍으신 분 저 트레저스 매니저세요. <laughs> 아니 이미지랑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? 그 저 위에 있는 이미지랑 너무 똑같은 느낌이지 않아? 이미지가 너무 찰떡인데? 프리미엄이에요. 이지라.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 괴롭히지 말라고! 아, 왜 자꾸 괴롭혀?
넘어가자.
뭐야 이거? 뭐야? 저게 가수? 진짜 가수야 이게? 그걸 왜 좋아해? 2단계. <laughs> 그런 말하고서 그런 옷 입고서 그런 노래 부르고 그런 춤추지 마!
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지?
무슨 일을 꾸며, 무슨 일을 꾸며 이 새끼야. 뭔 일 하려는 거야 너? 너 못난 일을. <laughs>
대체 뭘 하려는 거지?
그러게 진짜 뭘 하려는 거냐 대체. 아니! 하늘을 날고 우와!
이대로는 위험하겠어.
<laughs> 위험하겠어가 아니라 진짜로 위험하잖아 미친 새끼들아. <laughs> 역시 이 새끼들 가수 아니었어. 뭐지? 그러게 진짜 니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냐? <laughs> 빠꾸없이 무장색 폐기를 둘러버린대? 무장색 폐기! 아니 나의 흑도가! <laughs> 무장색 폐기 깨졌는데? <laughs> 이건 뭐야? 급하게 만든 도네요?
너 이름이 뭔데? 울트라. 이거 봐, 귀엽지? 뚱이. 이거는 푸들이야, 푸들. 앉아. 왼손.
우와, <laughs> 귀여워.
이거 봐, 이거 봐.
아, 어떡해. 여자애야, 완전. 야, 멋있지? 빨리 봐봐.
닌텐도 3DS, 닌텐독스 플러스 캐츠.
뭐야? 어? 야! 너 우마표이 아니잖아! <laughs> 야, 니가 왜 달려가!
넘어가자.
<laughs> 어! 지금 차 부딪히고 있다고요! 저기 앞을 봐! 앞을 봐! <laughs> 뭐야? 어.
잠시만요.
<laughs> 다시 나가는 거 봐. <laughs> 나오자마자 부끄러워서 나가는 거 봐. <laughs> 중견마마. 아니, 들어갈 거 어떻게 알고 그 타이밍에 도네한 거야? <laughs> 진짜 가지마! 진짜 가지마! 진짜 가지 말라고! <laughs> 넌 뒤에서 못 탔는데 왜 그냥 가는데? <laughs> 야, 오늘 이렇게 영도 봤고요. 재미가 있었다!